숑!
숑숑!
<laughs> 안녕하세요, 영미입니다.
유미입니다.
네. <laughs> 오늘은 저희가 볶음너구리 드디어 <laughs> 도전해보겠습니다.
네.
양세형이 물어보더라고.
응.
볶음 이거 너구리 먹어본 사람? <laughs> 나 이따 먹으러 가는데 자기 그 맛이 너무 궁금하대.
응, 응, 응.
와, 김나.
괜찮아? 음!
아니, 나는 이게 매운맛이 안 나고, 그러니까 보통 너구리에서 매운맛을 빼고 그냥 단맛만 느껴진다고 누가 리뷰를 썼더라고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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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약간 아, 실망하면 어떡하지? 이 생각하면서 먹었는데 그냥 너구리야, 너구리.
응.
정말 볶음. 쌀알마. 와, 진짜 맛있다.
맛있어. 이 불닭볶음면이 평소에 먹기엔 조금 부담스러운 맛이라면 이거는 정말 일어나자마자 먹어도 위에 큰 부담이 없을 것 같은. 적당히 매콤하면서 짭짤하면서 너구리의 맛은 살아있으면서
짜파게티처럼 될 것 같아.
잘 될 것 같다. 고기 건더기 스프가 되게 커요.
아까 그래서 건더기 스프만 넣고 끓였는데도 진짜 맛있는 냄새 나더라고. 여기 그건 없나? 다시마?
다시마 여기 있어. 보이시죠?
술 먹은 다음날 해장할 때 짜장면이랑 짬뽕이 같이 땡길 때가 있잖아.
응. 아, 맞아, 맞아.
그럴 때 요거 먹으면 딱일 것 같아요.
응. 응, 응,
약간 매콤하면서
응. 응? 기름기 살짝 있으면서. 불닭볶음면도 좋아요. 얘도 좋아요.
불닭볶음면이요. <laughs> 특히 그 핵불닭 볶음면.
아, 난 그건 진짜 못 먹겠던데.
나는 진짜 매울 거면 확실하게 매운 게 제일 좋아.
음.
한국 사람은 매운 거지.
음.
이건 약간 허드렛일하고 기름기 땡길 때 있잖아.
음? 음.
먼지를 많이 먹었거나 추위에 많이 떨었었거나 그럴 때 이제 매콤하면서 느끼한 이거 볶음 너구리가 최고고,
음. 맞아. 음. 음. 음.
아니면 진짜 정말 오늘 정말 눈물 콧물 다 한번 흘려보고 싶다, 개운하게.
음. 음. 음.
그런 날은 핵볶음 핵불닭.
음. 핵불닭
<laughs>
불닭볶음면.
네, 네.
네.
너 집에 깍두기 없니?
조금 느끼하죠?
<laughs> 이게 첫 맛은 너무 맛있는데 한 3젓가락 4젓가락 들고 나니까 약간 한국식 파스타 같은 느낌이야.
벌써?
그러니까 좀 뭐 피클이라든지 뭔가 씹을거리가 좀 있었으면 좋겠는 거 있잖아.
음. 음.
너희 집 김치 진짜 맛있는 것 같아.
산 거야.
아, 진짜?
응.
<laughs> 어디 건데?
몰라. 풀무원 아니면 종갓집이겠지. 어쨌든 우리 엄마 손으로 직접 산 거라는 거. 응?
그럼 너네 집 김치지.
응?
근데 이거 맥주 안주로도 좋을 것 같아.
아, 아.
<laughs>
불닭볶음면이 10점 만점이라면 볶음너구리는 8점 주겠습니다.
근데 막 땡기거나 그럴 것 같진 않아.
응.
근데 원체 느끼한 걸 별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저는 매운 걸 원래 좋아해서 약간 진짜 매운맛이 좀 첨가됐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약간 아쉽습니다.
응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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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 전 7점 주겠습니다. 7점.
음. 결론은 맛있다.
저 말은 이렇게 7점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지금 <laughs>
세상 맛있었다.
맛있었다. 솔직히 맛있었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도 먹어보세요.